오늘은 재미있는 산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근천에 있는 오봉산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봉산이라기보다는 여근곡으로 더 알려진 산입니다. 저 밑에 1km쯤 떨어진 곳에서 보면은 여성의 음부와 닮아서 자연의 오묘함을 느낄 수 있는 산입니다. 방금 올라오다가 안개가 끼어서 안 보고 먼저 산행을 하고 보려고 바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들머리인 유학사입니다. 이 옥문지로 올라갔어요. 여근곡을 해서 주능선인 부사산성을 올라가 가지고 능선을 쭉 타다가 오봉산 정상을 찍고 주사암과 마당바위까지 들렸다가 원점 회귀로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출발! 여기가 옥문지입니다. 유학사에서 한 200~300m만 올라오면은 있습니다. 컵이 없나? 내용은 이렇습니다. 근데 맹성에 피해 가지고 이 옥문지 물은 좀 초라하기는 초라합니다. 관리를 안 하네. 물 한잔 합시다. 옥문지 물은 안 먹어봐야 안 되겠는가?
역시
역시 꿀맛입니다. 다리가 참 예쁘게 만들어놨죠.
이 오봉산은 선덕여왕님과 김유신 장군의 얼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1500년 전 김유신이 걸었던 그 기분으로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소리 들립니까? 지금 가파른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약 한 30분 정도 산행을 하고 왔는데요. 지금 여기가 여근곡입니다. 풍수학적으로 좀 예민한 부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뭔가 으스스해 음기가 느껴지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에 그 명당이라고 올라오는 주변에 보면은 묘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 뭐 명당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명당에 조상의 묘를 쓰고 좋은 기운을 얻어서 자손이 잘 되는 그런 풍속이죠. 유학사에서 약 30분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다. 유학사에서 약 1시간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주능선인 부산성입니다. 이 부산성을 축성할 적에 의상대사께서 여기 시찰을 한번 왔답니다. 그리고 시찰을 하고 나서 예언을 했다네요. 이 부산성에 사찰을 두게 되면은 신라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답니다. 신라가 그 뒤로 한 200~300년을 더 갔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언이 맞는 거죠. 길을 찾았습니다. 이 등로인데 아까 그 삼거리에서 아마 제가 좌쪽으로 올라왔는데 오른쪽으로 올라와야 이 지점 같네.
여기가 조망바인데요. 아쉽다. 오! 이 주변 지명이 다 좀 특이합니다. 사실은 지금 여기 여근곡 앞에 있는 이 황금들판이 습들이라고 합니다. 습들. 여근곡, 옥문지, 여하튼 요 주변에 지명이 야합니다. 여기 좀 쉬려고 했는데 알바 산행을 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렸는데요. 찾길로 나왔습니다. 오봉산 주사암 300m. 요 위에 주사암과 오봉산까지 차가 옵니다. 저도 한 번은 차로 이동해 와 봤는데요. 여기가 누구 말에 의하면 53고비를 돈답니다. 조금 위험하겠죠. 차를 가져오지 마시고 걸어서 오는 게 좋습니다. 정상을 조금 앞두고요. 이 바위가 코끼리 바위라고도 하고, 이게 바위가 세 개죠. 삼형제 바위라고도 하고 그럽니다. 장군! 내가 옛날에 태어났으면은 뭐 김유신 장군, 버금가는 장군은 무슨 사연이 있겠지, 무슨 까닭이 있겠지. 오예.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돌아가지 않는. 이게 정상입니다. 오봉산 정상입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여기가 오봉산 정상인데요. 저 방향에 투구봉이 있는데 아쉽습니다. 안 보이네요. 주삼 도착입니다. 절을 들어갈 적에요. 이 양쪽에 바위가 있는 이 사이로 들어가는 절은 굉장하게 전기를 품고 있답니다. 여기가 전기가 안에서 맴돌고 밖으로 새어나가지도 않고 여기에 기받기가 참 좋답니다. 저 돌아가면은 마당바위가 있어요. 저기가 마당바위입니다. 노르웨이 피오르드 떡시루바위 닮았네. 마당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김유신 장군께서 술을 빚기 위해서 보리를 쌓아두던 장소랍니다. 여기가. 요즘은 여행 트렌드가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아니, 이게 마당바위가 뭐입니까? 이름이. 역사적으로 분명히 여기에 김유신 장군께서 무예를 닦고 병사들과 술을 나눠 마시고 그를 하던 장소예요. 여기가. 여기는 100명이 안 된답니다. 이 마당바위에. 근데 이 이름이 마당바위가 뭐입니까? 그죠? 아예 김유신 장군 바위라든지 그렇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김유신 장군 바위. 아, 안개가 그칩니다.
<laughs> <laughs> 아유, 이러, 내가 무서워. 빨리 돌아와, 빨리 돌아와. 조심해. 여기가 마당바위고요. 이게 이제 주사암에서 이렇게 왔었죠. 갈 적에는 왼쪽 길, 좌측 방향입니다. 참 걷기 편합니다. 아까 이렇게 와가지고 주사암으로 들어갔죠. 여기는 마당바위로 바로 가는 길입니다. 거울이 나오면은 오른쪽 이 방향입니다. 다시 전방바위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이제는 섭들이 보이네. 자, 섭들이 보이죠? 이게 여근곡입니다. 앞에 잘 보입니다. 지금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여근곡이라면 안 되고 유학사 쪽이라고 이정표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안 헷갈리지. 처음 오시는 분들은 헷갈리거든요. 야, 진짜 물맛 좋다. 여기가 유명해요, 보기보다. 선덕여왕 지기삼사, 아, 저기 써 있어요. 선덕여왕께서 세 가지 예언을 했는데 그 중에 여기 이 골짜기예요, 하나. 어느 절에 그 두꺼비가 모여가지고 울더라 이거지. 그래가지고 두꺼비를 이제 신계에 4시간 15분 걸렸습니다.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이 덜 들었습니다. 10일 정도만 있으면은 조금 모양이 나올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서 여근곡 산행을 마치겠습니다.